아,
이거 비스나
뛰는 거 조심, 뛰는 거 조심.
보던 대로 볼까요?
어디 가실래요?
얘들아 A 라플 감.
님, B 가실래요?
비스나 같아. 비스나 비스나 비스나.
오케이.
바로 개방을 갈까?
개방,
에
내가 내가 쇼카도 내가 내가 쇼 아 그래?
나 내가 B 갈게.
오케이 오케이 너.
A 라플 없으니까 A 라플 갈.
제가 개방 갈게요.
음. 이거 개방 개방 긁을게.
불투가 개방인가 그러면?
아, 나, 나, 나 B쇼, B쇼.
개방 긁을게.
야, 너 여기 올려줄 테니까 한 번씩 클리어 할래?
B쇼 바로 왔다, 다운.
음.
나이스.
아, 바로 B롱 하나 더, B롱 하나 더, B롱 하나 더.
오케이, 나 여기 여기 클리어 좋던데.
나 빼고 가는 중.
나 B 할게. 네, 나도 가는 중인데 돌리지 않을까.
머리만 봐봐. 머리만 봐봐.
아, 우리 집 뒤라서 조금 애매해.
뛰어다.
혼자 하고 돌릴 것 같아.
용혁이 형 원기였는데.
계단 맞았다. 은임 칠십.
이거 이거 그냥 삐션 나오는 것만 째줘.
맞았다, 맞았다.
어, 은인이면
삐션 나오는 것만 째줘.
개방
B롱 뺐어.
계속 사운드.
이거 혼자라서 나 그냥 폭대 폭대기 하고 있을까? 개방 밀려.
같이 클리어 갈래 그냥? 비쇼?
아니 굳이 안 그래도 돼.
어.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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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어왔어.
A 입구 사운드 A 입구 A 입구.
설대, 설대, 설대. 천천히 해, 천천히.
이거 씨티로 가봐. 씨티로 가봐. 씨티로 가봐.
설대 필, 설대 필, 설대 필이야.
아 쳐다봐. A 입구에 설대 A 입구에 설대 A 입구에 설대.
에고 다운, 에고 다운이고 설대, 설대 있어.
반지하 몰라요, 반지하 몰라, 반지하 몰라.
설대 있어. 나 다운다. A 설대 다운. A 설대 다 다운이야.
비롱 비롱클.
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나 이런 지를게.
비롱 나온다.
이런 지를게 그냥.
아니.
네.
계단 째고 있을 것 같아.
아직
시원하게 가.
이런 이런 이런
나도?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필 베란다 필이야.
아, 아.
피, 피 오십.
베란다래 베란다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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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조하면 지는 거예요. 근데 전 초조하지만.
<laughs>
아니 나 아니 나 피곤해가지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 진짜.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괜찮아.
한 발 쏠래?
미치겠네. 어, 어 올려주는 게 나을 듯?
나 오른쪽이야? 비패스 안 봐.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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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 에로, 에로 투스나 같은데?
응, 피했어 말고 안 맞춰봐.
아, 미안해. 아, 이게 안
네?
내가 개낙 할게.
맞네. 에롱 투스나였어, 에롱 투스나. 에이, 들어왔다, 에이, 들어왔다.
어, 예, 녹았다. 에이구.
에이코 필 에이코 필 에이코 필
에, 하나 더,
쌀적돌, 쌀적돌.
에이코 하나 필.
하나 더, 하나 더. 에이, 하나 더, 에이, 하나 더.
스나까지, 스나까지.
아 둘필 둘필 둘필.
필둘, 필둘, 필둘.
포포포포포.
애설대 필, 애설대 필.
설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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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살짝 있다. 불태 바로 앞에 있다, 왼쪽.
얘 에이코 있어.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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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에이코 느려 필해 느려 필 느려 필.
확인 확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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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라스나 천천히 천천히 열지마 열지마
다운. 천천히, 천천히. 완전 천천히, 완전 천천히. A는 열지 마, A 열지 마.
어, 피 나가면 안 돼, 피 나가면 안 돼.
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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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란다 베란다
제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개구, 베란다 개구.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래.
뒷바닥
천천히.
같이 가요, 같이 가.
나가서.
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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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오십,
피
피 사십.
피 오십.
열지마
사십구, A개구, A개구,
애기고,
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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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마
A개구,
애기고, 애기고.
열지마
A개구, 다카, A개구
낙하, 애기고, 낙하,
열지마 열지마.
내려볶는다, A개구 내려볶는다.
애기고, 낙하.
해제봐, 해제봐, 해제봐. 해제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laughs> 정신없어.
근데 어쨌든 내가 잘했다.
야, A개고라 그러고 내리막이라 그러고 해가지고 나
예.
A개구에서 내리막 된다 였는데.
아, 아, 그게 그게 내려 내리막 간다라고 들려가지고 A 중간에
<laughs>
아니 뽀삐 너무 상여자야.
그러니까.
상대가 잘했으면 <laughs> 그냥 뒤진 건데.
<laughs>
근데 너무 쫄면 안 돼, 여자한테. 그러면은 그냥 계속 영킬이야.
일단 돌격반 무한대로 죽이고 있어요.
그게
아, 뽑, 예, 저기, 백순아 쌀적 있다.
미치겠다.
<laughs>
B급 나카 사운드.
삐롱까지 삐롱까지 삐롱 아니 삐롱 삐롱 스나까지.
어, 바로 앞에 있다, 계산.
필이야, 필, 필.
어, 저 집 뒤에서 삐셔
나이스.
닉네임
다다다다다.
통통만 봄, 쇼통만
미친.
오케이.
진짜네.
또 잡았다.
말이 씨가 말이 씨가 되네.
삐쇼 인부 조심.
어, 스나가 살.
삐쇼 삐쇼 다운.
네.
나이스.
나이스.
어, 두 명 이 인분 잡았어.
아, 저 다리 옮겨요.
이 인분 잡았어.
아, 빼요.
맞다.
나 개방 빼, 나 개방 빼.
나도 A.
에코, 에코, 에코 현대.
쌀적 피, 쌀적 피, 피 삼십. 저 순 한 번만 줄래?
다운, 다운, 다운.
뭐,
삐, 삐 실각, 삐 실각, 삐 실각 스나.
천막이 좋아하긴 하던데.
내려가요. 계산 보고 있을 것 같아요.
또 한 번 올려줄게.
응, 가지마. 내가 폭, 폭 굴릴까? 폭 굴릴
아, 원래.
아, 포획 다운.
테니까 낚아줄래?
네.
버니 한번 나갈래?
여기 여기가
같이 줄까? 길게 나갈래?
가자, 가자.
쌀적 있을 거예요, 초록이님. 쌀적 피 삼십.
나와줄까?
여기.
천막, 천막 노리는 느낌으로. 길게.
아, 안 다운이네.
어, 가볼게. 내 먼저 갈게. 내 먼저.
또 씨발.
가자, 가자. 코피시 가자, 코피시 가자.
어,
안 보인다.
맞아.
에론클이야, 에론클.
에롱 클리다.
맞아.
나 내리막 쪽. 어, 베란다 개고 베란다 개고.
베란다, 베란다 피따길, 베란다 피따길.
아, 피구.
쌀적 피 삼십이, 아. 어디 갔어? 나이스.
쌀적이잖아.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아, 피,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죽여버려, 코피.
베란다 개구.
나이스. <laughs>
어이, 어이.
뽀삐 칼빵 지렸다.
날렸다, 이거, 닭띠 형.
A 한번 치게 돼, 돼 있을 것 같은데 한
울 조심, 울 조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번은.
코피씨, 여기 이쪽에, 이, 이, 이쪽에서 봐주래, 이쪽에서, 앞창에서.
나 그냥 길- A 길게 둘게.
아, 뭐야? 아니, 야, 집뒤, 집뒤 다이나가 왔어. 어디서 깐 거야, 이거?
그거 내리막에서 간 것 같아.
내리막에서.
아, 피따기, 피따기.
내리막에서 내리막에서 간 거야.
집 뒤를?
어.
갈 수 있어요, 예.
개방에서, 개방에서 신발장 한 명만 올려주러 오실래요?
어? 들어왔다. 나 죽는다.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이고.
가야겠다 가야겠다.
아, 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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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비, 비 도와주실 분? 나 피?
가고 있는데 시간 그 한 한 한 번만 주세요.
개방에서도 한 명 더 갈래요?
첫 번째
개방에서도 한 명 더
나이스.
아, 머리 다운,
삐머리 둘,
가야 돼.
다운.
삐머리 셋, 삐머리
아, 아, 비 머리
어,
다, 넷, 넷, 다섯.
셋, 셋, 셋.
개방에서 B 가야 돼.
응, 간다, 간다.
아,
바로 앞.
이미 패스했어?
아, 포 같은데 이거.
패스했어?
없어, 없어,
아니야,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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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필수 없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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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인부 조심.
부팅해서 넘어갈 것 같은데?
뭐야. 개방 버려버렸다.
벌어도 돼 벌어도 돼. 돌리려나?
폭 맞았다, 폭 맞았다.
안 맞아?
은인 두 팀 한, 맞아서 폭 맞았어.
B 머리 셋이었어. B 머리 셋.
아, 나 이거 포 어떻게 가더라?
하나까지.
나이스, 나이스 포.
돌리려나? 안 맞는다.
이거,
돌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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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린다.
돌렸다, 돌렸다, 돌렸다.
돌린다, 돌린다, 돌린다. 이러면.
나 개방은 봐- 개방 보고 있을게.
폭 없네.
짱가 너만
아, 씨, 폭.
개방 보고 있어요, 제가.
믿을게. 예, 개방 밀고 가.
이런 거 빼라, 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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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인 이 팀, 쌀지.
예, 예, 숨어 그 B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볼게, 볼게.
무서워.
다시 올 것 같. 다시 오겠는데 이러면?
다시 B, 다시 B 오는 거 조심.
나 집 뒤야, 나 집 뒤야.
우리 폭 두 개 빠져가지고.
나이스.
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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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A 했다.
예? 오케이.
어, 반자 갔어, 반자 갔어.
에이, 설하는 중. 하나 흘렸어.
반자, 반자.
알겠어.
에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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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구.
반자에
에이구. 에이구 둘, 에이구 둘 반자.
아우, 씨,
에이구 둘,
에이구 반자, 에이구 반자,
반자에 있고, 반자 있고, 반자 있고.
버려, 버릴게.
반자, 에이구.
반자 피
어, B 버려, B 버려, 반자, 반자, 반자.
아, 필.
삼십.
반자 필.
개구,
반자 어디?
아, 씨, 에이, 설중.
반자.
아, 뛰었다.
개구, B,
에이, 에이, 설대 반지야.
못 잡았다. 아, 아다리가.
반자 올라온다.
가비.
아, 뭔 애들야.
아, 네.
아, 짱가 잘했는데.
이거
아, 진짜.
그니까, 잘 흘렸는데, 아깝다.
아까 까비. 와, 낚시풀 개 좋았는데.
아, 근데 유비 잡을 때 사도바가 너무 났어. 아까도 그, 대저쪽 뒤치도 애쉬 유비 쏘다가 그렇게 된 것 같은데.
나 개구죠.
B 패스 없고.
느려 텐데, 저.
B 오른쪽.
내리막.
그 B 배전 시작.
B, 개구롱 열렸다. 개구롱 열렸다.
내리막에 B폭, B폭, B폭.
B B B 하나 더.
B폭 간에 다운이야.
B 삐셔포.
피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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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다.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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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있었다. 에이코 라플 있었다.
필요가 계속 찍히는데?
절대 일 리터? 어, 빠지긴 했는데.
아, B쇼답 하나 더.
베란다 스나.
아니, 쇼다, 쇼다.
유빈이 피오십에 이터널즈 피칠십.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갈까?
형 가시,
나 오른쪽인 거 알 거 같은데?
어, 내가 갈게. 아, 너가 가, 너.
가실래요? 예, 왜냐면 스나가 살아있으면 라프리 가는 게 좋긴 해서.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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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갈게. 나 K, A, A 몰라?
삐롱 삐롱 있어 그대로.
예, 예.
베란다
이거 야
오케이, 베란다, 베란다.
창가,
스나 그대로.
강건 째고 있는 거 조심해봐.
창가 있어서 괜찮아.
강건 째고 있는 거 조심해봐.
음.
예, 머리 몰라, 삐머리 몰라.
B 패스 없을 건데? 우리가 먼저 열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개방 올치면은 어쩔 수 없지. 뭐 예측하는
일단 베란다, 베란다.
B롱 쐈다. 한 발 쐈어, B롱에서.
베란다 계속.
알았어.
어. 뒤치면 안 돼.
너, 너 어디 보고 있어?
이거는 두 명분이야, 두 명.
피쇼딘 보고 있어 나. 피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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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딘.
오케이.
음.
하나야? 나 피쇼 나오는 거.
나 머리만 보는 중, 머리만 보는 중.
아, 나 일단 베이스거든, 창가야.
확인했어 확인.
베이스에서 그냥 대, 기다리고 있어야겠다. 오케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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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베란다, 베란다 피.
삐머리,
어 나왔다 나왔다
베란다
삐머리, 삐머리.
나왔다 나왔다.
필, 베란다 필.
하나, 하나, 하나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어. 그림자.
아 쏘리.
아, 미안해.
아 두두두두두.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걸. 아.
중계 질러 안 질러? 안 지르지.
B 안에 세 개, 하나 지른다, 하나 지, 하나 뺀다, 하나 뺀다, 쌀방.
아, 나 진짜 못해. 아까
까비, 까비.
또 오빠. 걔, 피방에 필이야.
쇼빵, 다 온다, 다 온다. 하이네들, 하이네들.
빡게임이다, 진짜.
오빠, 은인 이 팀은 필이야.
급됐어요.
그냥 죽여버려, 그냥.
길게, 길게, 길게. 나이스.
그렇지. 자신감이야, 원래.
돌격반 개필려나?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laughs>
까비.
아,
으.
야, 교환만 해도 돼요. 교, 교환만 해도 돼, 교환만.
할만하다, 할만하다.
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
아, B쇼 근데 같이 들어오네.
음, 저기도 완전 그거지, 골란데. 존나 오더에서 하지, 오더에서.
아, 우리가 안 주니까 폭을.
A 한번 오지 않을까? A 한번 오지 않을까?
아이고.
아이씨. 뭔 폭이야, 이게.
안 오고. <clears throat>
계산 사운드.
혹시 같이 봐야 되잖아.
아, 삐롱, 삐롱. 아, 나 샤도브 나왔다.
아이고.
미안해요. 아.
나 B 갈게, 내가.
네, 형 가실래요?
삐롱 삐 삐머리 삐머리.
삐마리, 삐마리, 삐마리.
벌써 왔어?
아 뭐네?
됐어?
다시 쇼딘 다시 쇼딘 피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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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쇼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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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패스, 설대.
설대 갔다고?
아, 아, 안 갔어, 안 갔어.
피쇼딘
아니, 아니, 없어, 없어, 없어,
미안해, 미안해.
피쇼딘 피쇼딘 없어 절대 없어 절대 없어.
없어.
아, 에이구, 에이구.
사운드 잘못 들었어.
나 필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에이, 버렸어.
B, A 가야 돼, A 가야 돼.
아, A 둘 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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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A 둘 다. 배추도 필이야, 배추는 필이야.
B머리, B머리 나 느려.
알겠어.
애들
돼. 총 바꿔줄게,
아, 뭐야.
빠지는 거 애들 하나 더 주심.
잠깐.
아, 보호색, 씨. B롱 스나 있었다?
어, 총 바꿔줄게. 총 바꿔줄게.
어떻게 할래?
한 번에 나가야지 뭐.
한 발 나가야 돼.
오케이.
이거 뒤치도 모른다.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베란다.
내리막, 위쪽에, 내리막 이쪽.
어, 아니, 아니.
내, 내려와 왼쪽.
아, 내리막 왼쪽, 그대로.
오.
오.
와우, 고수다, 고수.
작태형 필 탔다. 큰일 났네.
야, B, B, 내가 B쇼, 내가 B쇼 볼게.
어, 근데 비쇼, 비쇼지.
에,
네, 그게 나을 듯? 비쇼, B를 자꾸 하네.
나는,
폭대기라도 해주면 좋긴 한데 그게 안 맞으니까 일단은.
나는 참을성이 많거든.
근데 이게 각 잡고 들어오면은 녹는
예, 저 폭.
베란다
자리긴 해.
나이스.
다운이야.
오케이. 만약에 쌀디 스나 있는 것 같으면 얘기 그냥 에롱 열면 되니까.
사이즈 사이즈 스나 사이즈 스나.
꼭꼭.
어, 쌀디 스나?
나 오른쪽 걸렸어.
확인.
사이즈 스나 사이즈 스나.
야, 있다, 있다. 현대 있다, 현대 있다. 일단 따.
확실히 들어갔어.
삐롱 하나, 삐롱 하나.
나이스.
다시, 오케이.
나 열어놓긴 했는데.
삐개고 아래, 삐개고 아래.
쌀저.
아, 이거 낙하.
아, 야, B방들, B방들.
사이즈.
열어놓긴 했는데 다시 열까 말까? 빠질까?
아니, 쇼스 나면 안 되지. 아, 우리 B 왔구나.
에코 봐줘?
아, 나 이제
쌀저 무조건 있어. 쌀저 배추는 무조건 있어.
맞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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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에코 봐줘, 바로.
혼자 할게. 그 대신에 빼고 와주 말하면 봐줄 수 있는 자리에 와주는 게 좋거든.
응, 나 대문 걸치기야. 저기, 저기. 개방 창걸치기.
어, 사이즈 안 보이는데? 사이즈까지 클.
그냥 계속, 아, 아, 그냥 그러고 있어봐.
에론 계속 클이다.
우리 폭대기야.
어, 알았어.
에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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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래? 에이코 봐줄래?
개방까지, 개방까지. 나이스.
에이코 있어 에이코 있어 에이코 있어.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짜파 보고 있어.
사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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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한 대, 사이즈 한 대.
쌀디, 쌀디, 쌀디.
에이코에 쌀디야 에이코에 쌀디.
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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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봐야겠다.
에코 스나 라플이야?
둘, 셋.
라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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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용혁이 형이야. 나 필이야 나 필이야.
그래, 나
야, 나
나이스.
좀 다운이다.
따다, 따다, 따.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얘 설디였는데?
에롱크야, 에롱클.
피 칠십, 칠십, 칠십.
아, 일단 포대디, 포대디, 포대디.
아, 피삼십, 피삼십, 피삼십.
얘 막 돌아다닌다.
야, 여기서 끊어야 돼. 삼라 연속으로 따이고 있어.
어.
아,
나이스, 뽀삐.
죽여버리기.
나이스.
그지?
대답, 지다, 지.
아, 아 뭐가 뭐야? 버그 아니야?
<laughs>
이거야, 이거야.
사람이.
에이 한번 오지지 않을까?
오케이.
무지성?
음, 이게 안 맞아.
포 안 까고 오는 거 좋아하는데.
쌀저.
짧게 보는 중.
빨리 와.
이거, 야, 나중에 오른쪽 개구 쪽에서 스나 온다, 내려.
그, 그 유빈이 저거예요?
쌀저 스나, 쌀, 아, 닥터널즈 피
아,
에이,
삼십?
누구 필이에요? 닥터널즈?
닥터널즈.
닥터, 닥터.
깨롱.
쪼답, 쪼답. 하나 더, 하나 더.
피셔다, 피셔다.
어, 최삼포.
우리 모르지?
비슈도 앞에 있었고.
폭불이, 폭, 폭 필요한 말해. 폭 필요한 말해.
개롱 한번 열어도 되겠는데?
쪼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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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답 하나.
개롱 열어, 개롱 열어봐.
에, 비슈도 앞, 비슈도 앞, 비슈도 앞에 쌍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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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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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우리 개방 안 돼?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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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야, 배추 피, 배추 피.
가자, 뽀삐 가자, 뽀삐 가자.
이거 침착하게만 해.
가지 말아야겠다, 가지 말아야겠다.
침착하게만, 침착하게만.
아, 아.
돌격반 피 구십에 배추 둘 다, 둘 다 B방.
그 자리 잡으면 잡겠는데?
다다, 다다, 다.
닥터널즈도 필이야.
알았어, 좋았다.
라플, 라플,
<laughs>
네, 네.
라플 B방. 라플 B방이었.
자리 잡으면 되겠다, 이제.
야, 나중에 스-, 스나 줄게.
응.
내가 잠깐.
에이, 베란다.
오케이.
베란다 폭 가볼까?
한번 쏠래?
스나, 그거 피해인 거지. 피해인.
아, 그럴래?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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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옆방, 야, 야,
나
피셔다, 피셔다, 피셔다.
피,
깨롱이래.
에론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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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론클.
피, 피, 피.
어, 가는 중, 가는 중이긴 해.
예.
야, 쪽방에, 쪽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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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방.
라스트 삐롱, 삐롱, 라스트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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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쪽방에 쪽방.
써.
나이스. 뭐, 아다리 존나
죽여버렸어.
어, 뽀가 뭐야?
좋은데?
삼라면 근데 서로 할 만한 라인.
<laughs> 뛰는 거 조심해요.
삼나 삼설?
뛰는 거 조심.
응.
다이나 까주세요. B에서. 제가 A에서 깎게요.
어, 못 들었어. 밤날 깔게요.
아, 나도 못 들었는데.
어머야.
말하지.
돌격반 개구 좋아하고.
철라면, 철라면 뛸 텐데.
에코파 안 맞았어요.
맞은 거 없어. 끝방까지 안 보여.
일단 뛴 건 없었어요.
B롱까지. B, 어, B 전진수다, B 전진수다.
나도 A 한번 할게.
데몬 피오십, 데몬
몇 분이야?
아, 아니, 야, 아니, 안 빠져?
피오십, 데몬 걸치기 피오십.
닥터널즈야 느려야?
닥터널즈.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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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그죠?
닥터널즈가 A, 닥터널즈가 A.
응.
느려 B.
느려 B인데, B 전진수다. 아니,
성민이가 A 보지 않나? 아, 이거 걸치기 노릴까 말까?
B롱 열어줘.
어.
그냥 없어.
그냥 아,
B롱 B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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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머리. 어, 어, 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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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집어 그대로.
에, 대문 잡았다. 에이사 잡았다.
B 가야, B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집
G
피숏.
위인데?
B, G B, G B, G B로. 아, 올라간 거. B로 B.
아, 죽었다.
어그로 끌렸다.
아이고.
이러면 어그로 끌렸어. 위, 위치 주불 어디야?
피 왔어. 피, 폭 하나 더 조심.
집 위였어, 집 위였었어.
피숏의 집이.
B 셋, B 셋.
나이스.
이 다운이고, 피숏 피 육십이야.
삐져 갈게.
은인이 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B 둘 더. B 쇼빵, B 쇼빵.
피, 딱이, 피 딱일이야, 피
피조방 필, 필, 필.
어디 어디.
딱일이야.
와.
아, 나이스.
피, 피, 피. 그리고, 야, 그린다, 삐롱 연다, 삐롱 연다, 삐롱 연다.
아이고
삐롱, 삐롱, 삐롱.
까비.
와 빠르네.
B 오른쪽.
오른 오빠.
오 좋다. 못 본 거 같은데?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쉽다.
아, 까비.
아, 내가 못 잡았어.
아, 이십 레벨이라 졌다.
아, 용혁이 스텝이 너무 좋아.
<laughs>
다이나 들었어 내가.
삼라 삼, 사월 해야 되네.
아, B 방금 방금 B 전진수야.
아이고 아이고.
에, 내려, 베란다 폭, 베란다 폭, 베란다 폭.
그 베란다 파 베란다 파.
에코, 현대, 에코 현대 피 칠십오. 방금 데몬 걸치기였었어, 전라인.
나이스. A 잡았다.
나이스인데?
A 잡았다.
가자.
아, 뭐, 반지야, 뭔 애들야, 반지 하나.
B 쇼빵. B 쇼빵 B 전진수야.
사오도, 사오도.
포포포포포포포.
까비, 까비.
아, 지랄! 피삼. 아, 나 왜 이렇게 샤도가 많아.
돌격반 필에 반지하 피 칠십.
반지야 피삼이야?
돌격반 피삼이고, 현대 반지하야.
왜요?
현대 반지하는 일단, 한 대 때려놓긴 했는데, 모르겠네, 피는.
어, 뭐 이거.
데몬 다운이고, 피, 반지하 있다, 반지하 있어.
피다. 반지하 있어요, 반지하.
나 가봐도 돼요?
폭 없나? 폭.
개방?
에, 에 가봐요 가봐 가봐 가봐.
네, 째고 있어, 째고 있어요.
나이스, 반지하폭 좋다.
낚시자리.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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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방.
아, 뭐, 피백, 피백. 낚시자리 피백.
나 다리, 나.
대박.
설한다 설한다. A 설해도 되나? 빠져봐.
해볼래요?
자리 잡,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개방 있어요.
나 사, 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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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지.
설디, 설디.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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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다시 다시
어, 반지하,
다시 못 잡았는데?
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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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자,
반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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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하.
반지 하나 있대.
반자.
에롱 지르는 거 몰라?
반지하 권총 들고 있는데?
에롱 지르는 거 몰라?
반지하가 스나 같은데?
닥터널즈인지 몰라요.
아 이게 베란다 올만하 해가지고.
어, 어디 폭이지?
A 둘, A 구둘, A 구둘, A 구둘, A 구둘.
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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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로.
애기고, 애기고, 애기고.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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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해체 해체 해체.
저런 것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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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제란 소리 들어. 어,
아 뭐 싸우고
따라오겠다.
천천히, 천천히.
싸우고 뭐,
아, 해제로 간다, 해제로 간다, 해제로 간다, 해제로 간다, 해제로 가고 있어, 해제로. 쓰나 들고.
무조건 해체 풀이야. 무조건 풀어 무조건 풀어요 무조건 풀어.
쏘는 척만 해도 돼, 쏘는 척만 해도 돼.
아 무조건 풀어 무조건 풀어. 스나야 스나야 스나 스나.
천천히 해. 그냥 오 초에 나와도 돼. 나이스.
아, 존나
나이스.
네.
위험한데? <laughs> 아 이게 좋았어 좋았어.
<laughs>
아니,
아, 쏘란 반씩 놓쳤어.
이겼으니까. 예예. 어차피 무조건 푸는 거라.
아니 나 것 같아서 안 가고 싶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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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잘했어요. 근데 내 내가 안 죽었어도 이기는 거였어서.
네, 나 이거. 나, 아, 나 폭탄이 늦었다. 거기 딱 뒤돌아오고.
에롱 처리야?
이런 거. B 오른쪽 패스한 거 몰라.
자 이런 거 입구에 폭.
삐롱 없어? 내가 삐롱 한번 쏘고 올게.
B롱 안 보여, B롱 안 보여. 그 낚시 옷방이라고 지금 B.
계산폭.
어, 뒤집,
피숏 피숏.
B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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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롱.
걸어놓게.
아이고.
못 뺐다.
어, 계산포.
계산폭.
닥터널즈네.
잠깐만.
폭이랑 같이 가면 죽는 자리에 있네.
비쇼 누구야?
계산
용혁이 형이야?
용혁이 형, 용혁이 형.
잠깐만 빠지 떼줘요.
삐로포 삐로포
감라에 피셔 폭이랑 같이 가자.
어우, 머나다리야, 이씨.
낚시 자리 조심.
창문 걸치기.
오케이.
열 거 같아 조심.
성민이 잘, 잘, 에롱 잘 여는데.
슛 한 번 더 해볼게.
기다려보자.
삐롱.
아, 비숏은 싸워도 되고.
아, 용혁이 형 피오십. 피쇼 피오십.
그 집 왼쪽 스나 그렇게 끝.
하나하나 하나 일단 봐야 될 듯?
집 왼쪽 술통 뒤째는 스나 있다.
이거 다음 라운드에 나 그냥 쏘다 바로 앉아줄래?
에이구 폭. <clears throat>
이?
응, 삐롱 열고.
예.
부팅에서 잡아야 돼. 좋은 자식.
계단 버리고 A 입구로 가볼까요?
에이구 가야 될 것 같다. 네. 설디가 있을 것 같은데. 설디 있을 것 같아. 설디포 까줄게요.
네. 어, 나 죽었네.
개방 하나. 개방 그대로.
신발장.
그대로 위험하다.
위에 그래 대문, 대문, 대문.
신발장에 대문. 신발장에 대문 스나.
아, 라플까지.
박사.
아, 빼꼼 싸움.
완전 안 보여. 반
A 사오도 열고 A 열었다.
에이 연다.
A 대문들의
에 왼쪽 쇼빵 쇼빵.
아, 아, 어.
아까비.
설을 해야 일하고 설 못하면 삼라.
폭으로 갈래요? 아니면 인부 탈래요? 피숏을?
그냥 이거 폭 한 명만 까주고 인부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폭대기 있어가지고.
어, 삐롱 삐롱 인,
근데 인부터 하던 사람이 피해 짱가가
인부
인부 타면 그냥 가야 돼.
해주던. 네, 폭.
인부를 내가 해주고 폭을 누가 넣어줘야 되는데.
포카, 누구, 너가, 너, 아이고.
아, 비시가 비시가 다 빠졌어, 비 빠졌어.
뭐야 설디. 아, 설디 나왔다. 미안해 미안해.
A 개구 탔다.
설디 설디. 아이고.
에이, 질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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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질렀어.
계단 질렀어요. 계단 질렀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삐롱 포 가게.
이거 에롱 우리 쌀딩 셋이야.
아, 쌀자포.
뭐야?
살렸어, 살렸고.
<laughs> 하하씨,
나이스.
삐롱 싸도 있어, 삐롱 싸도 있어.
폭 다 맞았다.
비일인데?
개구 개구
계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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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
울베 울베.
비개구 비개구.
울베 보는 중.
아,
어,
계산돌, 아 뭐야,
잠깐만.
비 개구 둘다 개구 둘.
개구롱 둘인데?
날가, 나, 날가, 날가.
계산, 계산, 계산.
폭폭폭폭.
따져. 비.
폭 하나 더.
울베 다운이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유, 진짜.
아이고.
아유, 씨.
나쁘지 않은데?
삐롱 보러 가줄게.
아직 아진이가 안 봤어요.
삐롱 보러 가줄게.
<clears throat> 비롱이 스나 스나 있었거든. 너만 피 많다?
집이 있다.
기다려봐.
오빠 뭐야 저거. 아니 왜 안 맞아? 왜 안 맞아? 씨.
예?
<laughs> 왜 안 맞는 거야? <laughs> 삐둘이야, 삐둘이었어.
일 킬이었는데.
오빠.
오, 오빠.
비쇼방 사운드 있는데?
오빠 점프.
계삼 사운드?
아, 계산 붙다. 계산 계산 계산.
계단.
계단들 오빠 하나 더.
아,
둘이네.
까비.
아 이거
아 이걸?
천천히 하자, 천천히.
확인.
일하대.
아니, 저기, 저기서 지른 거야.
아,
계산을.
예, 질렀어요 저쪽에.
하필, 하필 딱 안 깔라운드에 질렀네. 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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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포.
아 이거 잡은 건데. 에이구 포포포포포.
에이포, 에이포 포개.
아이고.
아, 미안해.
<laughs> 러브라이브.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A 우르르가 좋긴 한데 두 개 빠져가지고 지금. A 우르르 하실?
가볼까요?
에, 아, 쉬프트 밟고 떨어져, 쉬프트 밟고 떨어져야 돼, 쉬프트 밟고.
네. 네.
이거 와야 돼.
저도 가요?
아, 가는 중 잠깐.
한 명 더 해야 될 듯? 설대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빨리 가야 돼. 안 그러면 뽀삐 죽는다.
저요?
오케이. 하나, 둘, 셋, 고고고.
반지하 위에.
대문 걸치기, 대문 걸치기. 신발장 필 다운. 대문도 다운이야.
대문 다운.
나이스, 뽀뽀뽀뽀뽀뽀.
야, 설해줘, 설해줘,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아, 나 피 없다.
하나 더, 아, 아니, 아니, 아, 피해, 피해. 하나 다운, 하나
설했어요.
반자 먹었어, 반자 먹었어, 반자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대문
에,
대문, 대문, 하나
먹었어.
대문 대문 대문.
더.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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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대문 다운이야, 대문 다운이야.
다운.
개구 봐, 안 봐, 개구 봐, 안 봐?
나 개방, 개방, 개방 있다.
개방 개방 개방.
개방차, 개방차.
락다운.
개구 봐야 돼, 개구 봐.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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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이제 이제 봐야 돼.
나이스.
나이스.
네.
어, 잘했다, 잘했다. 일라 일설이네? 설 못하면 이, 이기라.
아, 문화진 엉덩이만 봤네.
<clears throat>
폭탄이요, 폭탄.
<laughs> 이게 구폭 까달라는 건가? 아, 이거.
깠어요.
나이스.
삐롱 삐롱 열었다. 삐롱 클?
에이쿠, 에이쿠 포기, 에이쿠.
에이크포, 에이크포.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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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계단폭 계단폭.
으악!
어, 잘 피했다, 잘 피했어, 잘 피했어.
이거, 아, 그, 개, 개방 그 고정인 것 같은데. 대충.
아니, 네, 둘둘둘이야.
폭, 아, 불 고장 맞아.
원래, 원래, 원래 둘둘둘이에요, 둘둘.
둘둘둘이야, 둘둘둘.
이거 삐롱 열어줘봐.
<clears throat>
인구해줄게.
앉아줄까, 폭을 까줄까? 폭이랑 같이 들어갈래?
앉아, 안, 앉아도 폭 까, 폭도 까줘. 폭, 폭, 폭.
불때 너가 앉아줘. 내가 폭 깔줄게.
롱 잘 째줘야 돼요, 이거.
간다.
하나, 둘, 셋, 고! 아, 미안, 미안.
삐, 삐, 삐.
나이스,
오블,
잡아, 잡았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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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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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빼고 천천히 해도 돼. 가도 되고.
아,
천천히, 천천히 하자.
갈래?
찐 거 같아서.
천천히 할 거 빼. 천천히 할 거면 빼.
응, 응, 천천히 하자.
바로 가야 돼. A 바로 가야 돼. 이럴 거면.
어, A 가자, A 가자.
좀 느려, 좀 느려. 지금 애 한번 같이 고.
어, 뭐야, 뭐야, 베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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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살려줘.
베란다 베란다 베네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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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쌀적 갔어, 쌀적 갔어, 쌀적 갔어.
살짝 살짝 같다.
보고 있어,
쌀적 갔다고, 쌀.
오케이, 오케이, 잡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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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줄게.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보고 있어.
아, 나, 나, 나.
필, 필, 다운, 다운, 다운.
아, 다행.
나 필, 싸움 좀 쓰나 좀.
삐셨다.
씨, 아, 나 씨, 봤는데 샷이 안 돼.
이거 다시 시켰는데?
야,
가자, 가자.
나이스.
설해야 좋아, 설해야 좋아.
쭉쭉 가, 쭉쭉 가,
바로 가,
A 밀고 설, A
쭉쭉 가, 쭉쭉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밀고 설.
아,
아 있다 있다.
설해줘, 설해줘, 설해줘.
강관 하나.
이 설해줘야지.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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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치기 자리.
요.
들어갈게, 야, 들어, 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뭐야.
들어간다.
내가 들어갈게, 내가 들어. 아,
아, 반지하까지.
대문에
반자까지,
아이고.
반자에.
반자까지. 아, A들이다.
설 때려 가야지.
개방 없다,
반지하 반지하 반지하
반자
개방 없다.
반지하 반지하에
있어, 반자 있어. 설해야 좋아, 우리.
확인, 확인, 확인.
음.
중길이었어. 반지하에 중길이었어.
반지하의 중길?
아, 사도, 아, 밟는 거였는데.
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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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롱?
아, 여기 백, 개구, 개구, 개구.
애기고 타다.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배, 배, 베란다, 베란다.
아이고. 아이, 놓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애매하네.
사운드. 나이스.
나이스.
알겠는데?
얘 아닌데? 얘가 베란다인데? 라스트가.
킬 먹어도 돼요? 십 초.
이십오 초 이십오 초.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어,
가는, 가는 척 했잖아.
잘했다, 잘했다.
좋았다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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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러면 근데 킬 돼가지고 삼 킬 하면 끝인데?
잘한다.
삼,
삼 킬, 삼 킬급 확인.
삼 끝, 나중에.
예, 예, 삼 킬 하거나 그냥 일라 따거나.
계산 내가 깠어 내가 깠어 내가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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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아, 나 폭, 나 폭 못 갔어. 미안해.
맞은 거 없고.
그럼 나 집티포 하나 깔게.
계단폭 처음에 많이 와요.
저기 초조하다 초조해. 길 막아야 돼서 길 막아야 돼서 초조해.
음.
에이크 포
비롱 전진
어,
포 포.
없고.
사운드.
어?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에이구. 사오도, 사오도.
개구 싸움 쳤다 나.
아이씨.
아, 야, 어
집, 집자, 집, 집자.
B 갈 B 갈까 A 갈까?
이거 가, 가볼까?
포포포포포포.
B, B 갈만한 거 같아.
계산.
롱포 롱포 롱포
볼록,
B숏은 밀어
롱포.
볼록, 볼록, 볼록.
B숏은 밀어도 되고. 빠지죠?
쭉쭉 밀어줘야 돼, 그냥.
이쇼 있었다. 뺐다.
사실, 사실
뒤, 집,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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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있었다, 뺐어.
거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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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있었다.
빠지죠 빠지죠. 나이스.
집, 뒤, 집, 뒤, 집, 뒤, 집 앞에, 집 앞에,
어. 아, 이거, 이거
아니면 그냥 일 킬
집 앞에, 집 뒤.
밀어도 돼, 밀어도 돼, 밀어도 돼.
아, 가, 야, 그림자까지,
일 킬까? 일 킬만
밀어도 같이.
그림자까지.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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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피반, 피반, 피반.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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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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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일 킬만 하면 되잖아. 이 끝났네. 그냥 일 킬만
아,
아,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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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하면 일,
중계순아, 중계순아.
중계, 중계, 중계.
일 킬만 하면 돼, 일 킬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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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그, 그
죽여버렸어요.
삐롱 몰라, 삐롱 몰라, 삐롱 몰라, 삐롱 몰라.
끝났다.
이, 중길, 중길, 중길.
또 있어요, 또 있어, 또 있어.
날갈.
피 칠십구.
피팔십.
나이스.
나이스.
어.
아, 내가 잘해서 이겼다.
이거야.